계시록 1장 1절에서 8절은 전장의 요약과 결론이고, 계시록 사건의 시작은 계시록 1장 9절부터이며 7별 7금촛대 교회의 출현과 배도입니다. 계시록 2장 3장은 요한이 예수님의 지시대로 7사자에게 회개할 것과 니골라당과 싸워 이길 것과 이기면 복주겠다는 편지를 보낸 내용입니다. 편지 보낸 후 계시록 4장에서 영계 천국으로 올려져 영계 하나님의 보좌와 계열을 보았고, 계시록 5장에서는 7인으로 봉한 책을 보게 됩니다. 이 책이 예수님에게 건네져 계시록 6장에서 6개의 인을 떼며 인을 뗄 때마다 사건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마지막 인은 계시록 8장 1절에서 떼므로 계시록 6장에서 일어났던 사건을 알리는 나팔이 불려지게 됩니다. 계시록 8장에서 4개, 계시록 9장에서 2개, 마지막 7번째 나팔은 계시록 11장 15절에서 불려집니다. 이 불려지는 나팔 소리를 듣고 계시록 15장의 유리바다가에 사람들이 모입니다. 이 모인 사람들 가운데에서 7 육체를 택하여 계시록 16장의 대접을 삼아 하나님의 진노의 재앙을 쏟습니다. 이 결과 계시록 17장에서 음녀가 심판을 받고 음녀가 심판을 받으니 음녀의 나라 바벨론이 계시록 18장에서 끝나게 됩니다. 이 이후 계시록 19장에서 어린 양의 혼인잔치가 열리고 이로 인해 계시록 20장 16절에 첫째 부활이 있게 됩니다. 그리고 계시록 20장 7절에서 15절까지는 천년 후의 심판에 관한 내용이 소개됩니다. 이로써 계시록 사건은 끝이 나는데 사건의 순서와 무관하게 중간중간 삽입장들이 있습니다. 계시록 7장은 계시록 6장에 없어지는 천지에 대조되는 재창조되는 천지를 소개했고, 계시록 10장은 계시록 11장 15절에 불려지는 마지막 나팔이 펼쳐진 책을 천사로부터 받아먹은 요한임을 알려주는 삽입장이고, 계시록 12장은 마지막 때 예수님의 택함받은 구원자가 어디에서 출현하게 되는지, 무슨 일을 해야 하는지를 알려주어 미혹받지 않도록 삽입해준 내용입니다. 계시록 13장은 마지막 때의 멸망자가 하늘 장막에 들어가 짐승의 표를 주는 사건임을 알려주고, 계시록 14장은 계시록 13장과 대조되는 내용으로 하나님의 인을 맞은 자들의 결과를 알려주는 장입니다. 계시록 21장은 새하늘 새 땅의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어떻게 임하는지 알려주는 장이며, 계시록 22장은 천년 동안 있게 되는 만국 소성의 역사의 과정을 알려주는 장입니다.